일 년을 결산하는 전교인 총회 당회를 눈앞에 두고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교회 혹은 다시 일어나는 교회, 이런 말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에는 그 수를 알 수 없고 이름을 알 수 없는 수 없는 물고기가 살고 있지만 오직 우리나라에만 살고 있는 토종 물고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쉬리라고 하는 물고기인데, 이 쉬리라는 물고기는 과거 우리나라의 영화라, 영화의 제목으로 쉬리가 있어서 우리에게 익숙하지만 그 인터넷 찾아보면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쉬리, 잉어목 모래 무지과의 담수어류, 한국에서만 서식하는, 서식하는 고유종이다. 동해를 향하는 일부 지류를 제외하고는 금강, 영산강, 낙동강, 한강 지류 등 온도가 차고 물살이 빠르며 수질이 이급수 이상인 여울이나 하천 곳곳에 사는 주로 서식한다. 길이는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이며 암수에 따른 차이는 없다. 주 무리를 지어 헤엄치며 사 내지 오월에 산란한다. 이 쉬리는 성격이 비교적 온숙하여 집에 있는 어항에서도 자라게 되는데, 얼마 전 영화에 유행하던 그 쉬리는 정작 우리나라 것이 아니고 열대어인 키싱 구라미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쉬리는 우리나라에 자라고 있는 토종 조목인데 보통 어항에 넣고 자라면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로 자라게 되는데 넓은 호수나 강물에 가서 자라게 되면 적어도 이십오 내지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큰 크기로 자란다는 것입니다. 같은 물고기 쉬리지만은 그 환경이 어디서 자라냐에 따라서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하다. 이 쉬리의 어떤 생리적 현상을 우리가 오늘 여기 확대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살게 되는 곳이 어디냐, 그가 어떤 환경에서 어떤 마음 자세로 어떤 영향 밑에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크게도 되고 작게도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도 비슷한 비유를 들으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씨 뿌리는 비유자입니다. 씨를 뿌리는 자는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바닥에 떨어짐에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짐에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어지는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가 함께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배의 결실을 맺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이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뭐 해석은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요. 길바닥에 떨어졌다는 것은 아예 나지 못하고 졸고 있거나 마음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지만 금방 말라지는 것이라는 것이요. 가시덤불에 떨어졌다는 것은 학생회장도 하고 청년회장도 하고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그 이상의 직분도 가지지만 결국 시험에 들어서 이 세상의 염려 때문에 결국 잘하지 못하고 결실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오직 좋은 땅에 있다는 씨앗만 착하고 말씀으로 듣고 인내하여 결실하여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를 맞는다는 겁니다. 주님 말씀은 여기서 끝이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 붙여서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생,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하여금 그 빛을 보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 받은 사람이 겸손하다고 해서 덮어만 두는 것은 좋은 수단이 아니라는 겁니다. 착하게 살린다고 해가지고 세상에 등지고 살고 저 결국 숨어 사는 것은 다른 불교나 다른 종교와 동일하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이럴 때도 있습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누가복음 오 장 십오 절 말씀대로 주님께서도 수없는 인파들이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고자 하되 몰려오되 주님은 그들을 피해서 기도하러 갔다고요. 기도하기 위해서 때로는 쉬는 시간도 있으나 오늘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것은 그 다시 또 하나 그것도 남, 어, 뭡니까? 나무랄 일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영향력도 발휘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오늘 주님의 신부는 어떠하냐는 것을 벌써 지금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당일 앞두고 우리는 지금 벌써 교회가 어떠해야 되냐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 강림절기 성탄을 준비하면서 두 주 동안 공부했습니다. 첫째는 이 땅에서 주님이 빛으로 오셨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도다. 나는 세상의 빛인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하지만 이 주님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하고 이 주님과 동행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 우리가 강림절 두째 주간에는 성경 주일로 드렸습니다만 성경의 말씀이 우리에게 구원이요 능력이요 영생을 알게 하는 책이요 하나님의 종들로 하여금 온전케 하는 책이요 우리에게 내 발의 빛이요 등이요 노인보다 원수보다 스승보다 지혜롭게 하는 것이 성경 말씀이지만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자가 결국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당회는 일 년 중 가장 큰 축제입니다. 전교인 회의입니다. 지나간 일 년 동안 수고한 이들을 위해서 감사하고 위로하는 것도 되지만 또 다른 방향을 준비하고 있는 중요한 회의입니다. 우리는 이 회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는 것을 우리는 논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새롭게 출발하고 교회가 어떠해야 됨을 다시 결심해야 되는 이 시기를 맞이해서 오늘 모범적인 교회, 안디옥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성경의 많은 교회 중에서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꿈꾸어 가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우리가 이 성경에 있는 모범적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배우는 건 뭐냐면, 교회는 모름지기 쉼과 구원과 안식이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 이하에 보게 되면 이 안디옥 교회의 태동 과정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 예수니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다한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환난으로 인하여서 핍박을 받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결국 멀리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까지 가게 되지만 그들은 그 가운데 서로 모여서 전도했는데, 처음에는 유대인에게만 전했지만 더 나아가서 나중에는 헬라인들에게 전했다. 미국의 교인들이 영국에서 신앙의 핍박을 견디지 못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결국 미국에 이르렀지만, 처음에는 자기들만 믿었지만 인디언에게 전하고 그 다음에는 전 세계에서 오게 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다. 그런 이야기예요. 일단은 뭡니까? 피난한 사람들이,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와서 위로받는 교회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경에 보게 되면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만 사무엘 시대의 라마나우스의 교회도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환난에 처했고 어려움을 당했던 다윗이 피난했던 교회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교회에 대해서 이런 말 저런 말 많이 하고 이래야 저래야 만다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은 교회는 쉼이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 부활 후에 주님께서 두려워하던 제자들이 나타나신 말씀이 뭡니까? 평안이었습니다. 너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거듭 연거푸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 결국 그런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드시면서 하신 유언과도 마, 마찬가지인 그 말씀 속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셨습니다. 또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저는 어제 우리나라가 대통령이 탄핵소추가 통과되는 모습을 보고서 마음이 어두웠고 너무 속상하고 말도 하기 싫고 뭐 반박도 없었고 그랬습니다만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생각합니다. 우리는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할 수 있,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느냐. 응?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미래를 맡기고 더 좋은 일도 있을 거라고 믿고 그렇게 하고 기도하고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된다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이 가정의 일로, 자녀의 문제로, 경제적인 문제로 무엇을 가지고 있더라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쉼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돌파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쉼이 있기를 바라고요. 뭐 어떤 사람이든 누가 오든지 다 우리 교회에서 어울리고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위로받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안디옥교회 배울 건 뭐냐면 서로 다른 무리, 여러 신분의 사람들이 어울리는 교회였다. 오늘 주력 본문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이렇게 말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랬어요. 뭐 본문 가운데 있는 뭐 바나바와 사울에 대해서는 뭐 더 이상 말씀드릴 수 필요가 없지요. 사도 시대의 뭐 최, 어, 초대교회 최고의 사도들. 그런가 하면 여기 보면 뭡니까? 니게르라는 시몬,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이 니게르라는 시몬이 과연 구레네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던 사람이냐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만, 뭐 니게르가 다시 나오는데 뭐 아닐 거라고 얘기하고요. 어쨌든 헤로드 젖동생, 이 귀족입니다. 헤롯은 사실 그 역사를 보게 되면 아버지가 로마의 총독급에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관리였습니다. 로마 황제의 등극에 관여가 돼가지고 그를 도와서 왕이 되게 했던 그 덕분에 인해서 로마에서 고관대작을 지냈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헤롯은 어려서부터 아주 편안하게 잘 살고 부귀를 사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와 함께 같이 젖을 먹었다? 그건 귀족에 해당되는 겁니다. 교회는 어떻게 해드리냐? 여러 신분, 여러 인종, 여러 생각을 가진 자, 여러 사람들이 다 어울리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세상에는 훌륭한 신도회가 있어서 자들, 자기들 나름대로 모이기도 하지만 그것은 같은 신분, 같은 직장, 같은 위치를 가지고 일합니다만, 우리는 주님의 교회는 여러 사람들이 어울려야 된다는 겁니다. 궁극적으로 모두들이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를 구주로 믿어야 되겠지만, 요한일서 내가 말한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부르는 한에서는 서로 한 형제같이 지내야 된다. 우리가 한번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건 마찬가지인데요. 이렇게 한번 재미나게 비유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총각이 앞집에 있는 아저씨와 다투고서 심히 미워하다가 그 아저씨가 잠들어 있는 야밤중에 잡초씨 한 대발 갖다가 그 밭에 뿌렸습니다.
며칠 뒤에 그 아저씨는 그 잡초를 뽑아내느라고 아주 허리가 휘도록 노력했습니다. 근데 세월이 흘러서 이 뒷집 총각이 앞집에 있는 외동딸, 그 아저씨 딸을 사랑하게 되어 나중에 결혼했습니다. 나중에 그 총각은 자기가 뿌려놓은 그 잡초 씨앗을 일생을 뽑아오면서 살해됐다는 겁니다. 저 이것은 뭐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의 원수가 내일의 친구가 된다는 그런 말도 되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뭐냐면 꼭 그래서라기보다도 주님의 몸된 교회는 서로 사랑해야 된다. 주님이 피 흘려 죽으신 형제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그들을 품어야 된다. 서로 어울리고 서로 사랑하며 교제하며 교회를 이끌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그렇게 서로 어울려 가시면서 영광 돌리는 교회, 나이건 신분이건 직분이건 가진 재산이건 항상 서로 연결하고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도 주님 안에 그것이 말씀인 하는, 그것이 범죄가 아닌 하는 믿음으로 서로 교제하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인재와 인물을 배출하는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특징은 뭐냐, 오늘 십삼 장에 보게 되면 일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이미 말씀드린 대로 바울과 바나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오늘 여기 이십팔 절에 가게 되면 거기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나와서 그들과 같이 가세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는 이 교회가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 때 특별히 인재를 양성한 교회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안디옥 교회 초대 그 기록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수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일 년에 교회에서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 교회는 이러한 위대한 일꾼들이 있어 서로 돕고 서로 교제하면서 아름다운 법을 이어갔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이제 요즘은 뭐 아주 낙후한 국가가 됐습니다만 몽골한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나아가서 뭐 이 중원을 비롯해서 아시아 일대를 다 통일한 것뿐만 아니고 헝가리를 통해서 미, 구라파까지 통일했던 그 이유는 뭡니까? 징기스칸이라고는 한 인물이 있었기 때문이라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이 교회 중에서 우리나라 한국 교회 잘한 점은 뭐냐면 구한말에 인재를 키웠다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에 많이 부상되고 있는 김구 선생이라든지 이승만 박사, 서재필, 안창호, 이상재, 조만식, 김구, 이동녕, 양기탁, 남궁옥, 이준, 이상휘, 이상설, 윤치호, 유관순 다 기독교인들입니다. 한글학자 주시경도 말할 것도 없고요. 신채호는 물론 나중에 또 다른 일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그랬고요. 이광수 씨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인재들을 하나님의 교회에서 성장시켜 그들을 키웠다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안디옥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가 이러한 훌륭한 인재를 키우기까지 그 교회가 요즘 말하면 뭐 이 부근에 있는 뭐 어떤 교회처럼 뭐 팔백 명 이상 모이는 교회, 천 명 모이는 교회가 있느냐, 아니었다는 겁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오백 킬로미터, 바울의 고향 길리기아 다소에서 이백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건데, 터키 남서부에 있는 오론테스 강이라는 곳에서 실피우스 산이라는 곳에 있는 산 중턱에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주전 삼백 년 오월 이십일일 정확히 건국일자가 나오는 것처럼 고대 도시에 알려져 있는 그런 삼 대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로마와 알렉산드리아와 함께 안디옥 삼 대 도시였습니다. 근데 이 교회는 시작은 어떻게 됐냐면 도시 밖 동편 실피우스산 기슭에 있는 조그마한 교회의 집회 장소로부터 동굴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제가 터키 성지순례 갔다가 거기 역사가 있던 터키 칸이라는 사람이 쓴 책을 어, 영문으로 번역한 걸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시 남쪽 진입로에 자리 잡은 이 비밀 동굴에서 사도 바울은 그의 선교여행 주후 이십구 년부터 사십 년 사이 그의 지도자들을, 지지자들을 만났다. 현재 그 정문을 남겨놓은 한 고대교회가 십이, 십삼 세기에 십자군에 의해서 여기 세워졌다. 오늘날 동궁 내에서 모자이크 잔재를 볼 수 있다. 강단 우측으로부터는 치료 성분을 가지고 있는 성수가 흐르고 강단 인편에는 도망칠 때 사용했던 통로가 있다. 이 토굴로 된 교회를 답사하고 그 책에 남겨놓은 그냥 연세대학교 박준서 박사님은 그의 성지순례 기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산 중턱에 수없이 뚫려있는 이 작은 동굴 교회들, 곧 허리를 굽히고 들어가야 할 비밀 통로가 있어 중간에 여러 갈래로 갈라져 예배 도중이라도 몸을 숨기는 곳을 사용했다는 것이다. 사 킬로미터가 되는 이 통로는 환난과 핍박으로 점철되는 초대교회의 생생한 현장이다. 문제는 이 교회의 동굴이 어쨌느냐면요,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겁니다. 높이가 십삼 미터, 넓이가 구 점 삼 미터, 길이가 칠 미터에 불과한 조그만 동굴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큰 교회가 이러한 조그만 토굴교회였다면 오늘 우리에게 훌륭한 교회, 이런 예배당을 가지고 우리는 얼마든지 선교할 수 있고 얼마든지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큰 교회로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기도하는 교회요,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입니다. 삼 장 이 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들이 금식했지요. 성령 역사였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성령이 역사한 교회 이전에 본 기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강하다는 겁니다. 기도하는 교회는 성령과의 감동과 승리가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승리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죽은 사람이 숨쉬지 아니한 것처럼 오늘 기도하지 않은 교회는 그 교회는 죽은 교회요, 그 교회는 죽은 교회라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 승리가 있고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패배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노르웨이 사람으로 세계적인 탐험가요, 어, 대학 교수였던 난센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알기로는 최초로 북극점에 도달했던 탐험가일 뿐만 아니라 세계 최고의 국제연맹인 당시 기구였던 노르웨이 대표로 일하던 사람이고, 러시아 난민 문제라든지 포로 교환 문제를 위해서 지혜롭게 처리해서 천구백이십이 년에 이 년에 노벨상을, 노벨 평화상을 받은 만능 박사입니다. 노르웨이 국가뿐만 아니고 국제적으로도 유명한 인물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스케이트와 스키를 잘 타서 전국적으로 알려진 스포츠맨이기도 합니다. 이 난센이 서른일 세였습니다. 그가 북극을 탐험하기로 결심합니다. 이미 사 년 전인 스물일곱 살에 북극에 가까운 그린란드를 횡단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 그가 다시 북극을 점령한다는 건 죽음을 다투는 큰 문제였습니다. 그러던 그가 결국은 동료 요한 센과 함께 프라마로 하는, 프라모라고 하는 배를 타고 크리스티나, 크리스 차이나 항구를 떠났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이미 말씀드린 대로 북극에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북극점에 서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려워서 때로는 집집도만한 그런 아, 빙산이 떠있는 곳에 가서 북극에 머물기도 하고, 불화는 그렇지만 그 모든 걸 이기고 북으로 북으로 올라갔습니다. 너무 추우면 배를 멈추고 빙산에 잠을 잤고요. 배가 고장나면 자주 표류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죽음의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정말 큰 배 고장이 났습니다. 이제는 배의 조종을 다 마치고 더 이상 손을 놓고 기다려야 됐습니다. 이제 죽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어딘가 배가 끌려가는 대로 가는 대로 맡게 될 수가 되었습니다. 당시 기록에 대한 그 위인전을 읽어보겠습니다. 또다시 배가 고장이 났다. 배가 어디론가 표류하기 시작했다. 난센은 실은 그 배가 어디로 갈는지 아무도 몰랐다. 그것은 신만이 알 수 있는 일이었다. 난센은 하나님께 기도했다. 난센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전부 했고 나머지는 신의 몫이었다. 진인사 대책명이죠. 하나님은 난센을 도왔다. 배가 표류한 곳은 북극해의 최북단 북위 팔십삼 도 오십구 분 난센이 가고자 했던 바로 그곳이었다. 배가 고장나서 더 이상 손을 못 쓰고 이제는 죽기를 기다리고 맡기는 수밖에 없는데 그 배가 우연찮게 자기가 목표하는 그곳으로 도착했다는 겁니다. 생사를 무릅쓰고 그래서 다시 그는 점령했고 돌아오게 됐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루셨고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겁니다. 기도는 이렇게 우리의 능력의 산실이요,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러한 우리를 축복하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교회가 무엇하는 곳입니까? 기도를 가리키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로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교회, 또 나가서 부조, 곧 구제하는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교의 크게 모습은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에 금식하고 파송하여 저 사람을 안수해 보냈다는 것이 나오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아가보라는 사람이 와서 예언을 하여서 했는데 그 뒤로 바로 흉년이 들었는데 흉년 때 사람들을 위해서 구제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하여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어려움을 당하는 형제 이웃 교회들을 위해서 그들이 헌금하고 그 돈을 모아서 사람들의 손에서 보내서 그들을 부조하게 했다, 도왔다는 겁니다. 선교사를 파송하고 선교사를 후원하고 이웃교회를 돕고 사회를 도왔다는 얘기입니다. 독일에 유명했던 한 성서신학자요, 교회 지도자였던 볼프강 짐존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 신학자가 바른 교회를 꿈꾸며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가 쓴 가정교회라는 책에 있는데 이 책은 고 옥한흠 목사님이 아주 좋아하셔서 번역해낸 책인데 그곳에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어느 곳에서나 교회를 찾아볼 수 있는 기독교 국가 독일에서 성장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시작하신 이 공동체를 보면서 또 신약성경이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는 것을 읽으면서 교회는 분명히 사람들을 흥분시키는 뭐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느꼈다. 그러나 나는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짚어낼 수는 없었다. 많은 동료들, 친구들과 더불어 나는 하나 둘 셋처럼 단순한 그러나 역동적인 공동체, 온 세상과 이웃을 뒤집어 놓을 수 있는 폭발력 가진 그런 공동체를 꿈꾸었다. 하나님이 고안하신 공동체로서 영생이란 하나님의 선물을 가진 교회, 서로 제자가 되게 하고 예수님의 살이 서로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이는 교회, 은혜를 경험하고 주의 만찬 함께 나누는 교회, 사랑과 웃음이 넘치는 교회, 죄 용서의 감각과 그리고 재미가 있는 교회, 성령의 능력과 배움을 위한 자료가 있는 그런 교회 말이다. 안 될 것도 없지 않는가. 계속 말합니다. 막대한 돈과 능수능란한 말솜씨, 통제와 조종이 필요 없는 교회, 능력 있고 은사 충만한 영웅들이 없어도 살아 역사하는 교회, 본질에 있어서 종교적이지 않은 교회, 사람들이 복음으로 핵심으로 인도하여 엄청난 기쁨과 경이감이 희망을 할 말을 잃게 하는 교회, 삶의 도를 단순하고 명료하게, 명료하게 가르쳐주는 교회, 교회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가 메시지인 교회. 아무도 이런 교회를 막을 수 있는, 있는 바이러스가 막을 수 없는 바이러스가 퍼져서 그것이 닿는 모든 것을 전염시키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아는 지식을 온 땅에 뒤덮는 교회. 하나님께서 능력을 얻은 교회, 정교한 영적인 유전자 코드, 이를테면 천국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교회, 물과 포도주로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무신자를 사도로, 여자 경찰관을 여선지자로, 테레분자를 교, 교사로, 배관공을 목사로 변화시키며 마을 유지를 영광스러운 복음 전도자로 놀랍게 변화시키는 교회다. 내가 꿈꾸는 교회는 조직적이보다 유기적이고 형식적이보다는 관계적으로 영대 확적, 어, 영, 영적으로 확대된 가족과 같다. 이 교회는 어떤 환난과 핍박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무성한 숲을 이루고 오병이어처럼 배가 되는 교회, 아버지께서 그 자녀를 마음을 향하고 자녀들이 그 아버지께 향하는 교회, 사람들이 자원이 된 교회, 어린 양의 이름만을 자랑하는 교회. 볼크한 진주는 그의 꿈꾸는 교회를 이렇게 염원합니다. 주님이 살아계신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영향력을 발휘하는 교회, 사회를 변화시키는 교회, 사람들이 살아서 움직이는 교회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런 교회가 없으라는 법도 없고 그건 그런 교회를 만들지 말라는 법도 없다는 겁니다. 우린, 우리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홍성교회가 좀 당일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일어서야 됩니다. 지나간 삼 년 전에 코로나를 핑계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아픔과 상처도 더 이상 되씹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지나간 과거에 불과합니다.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합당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에 매서는 안 됩니다. 족쇄를 풀고 우리는 앞을 향하여 나가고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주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안디옥 교회가 쉼과 구원과 안식이 있었고 인물이 있었고 기도하는 교회요, 성령 역사하는 교회요, 선교하는 교회요, 구제하는 교회에 있다 한다면 우리도 그런 교회가 되도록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겸손하는 것, 한 척하는 것만이 능한 교회는 아니라는 걸 기억하면서 이제 다시 일어나는 우리가 되길 바라고요. 몸된 교회가 다시 힘을 얻어서 과거에 매이지 않고 앞으로 향하 달려가는 그런, 그런 교회가 되어서 다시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